오늘도 귀한 시간에 모여서 서울에 알겐 함께 모여서 예배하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. 저희들이 주님을 참 바로 믿어서 바른 믿음 생활을 가지고 천국을 향하여 가는 이 순서 중에 더욱 마음을 굳게 할 수 있게 하시고 행함이 있는 믿음 속에서 성화의 길을 잘 가서 믿음대로 살아서 최후의 면류관을 쓸 수 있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은혜의 은혜를 다하여 주시옵소서. 이제 모든 순서 마치고 귀한 식사를 하게 하신 걸 감사합니다. 귀한 음식 먹고 힘 얻어서 말씀대로 살아서 험한 세파 속에서 영육간에 승리하는 우리 모두 되게 역사하시고 이 나라가 참으로 어려운 가운데 있습니다. ROTC를 세우시고 RGN을 세우신 목적이 있는 줄 압니다. 저희들은 잘 알지 못하지만 40 선거를 통해서 이 나라가 온전한 빛을 회복해서 이 나라의 법과 상식과 질서가 강같이 흐르는 참 아름다운 나라 될 수 있도록 주께서 붙들어 역사하시고 저희들이 원하는 대로 이 조국이 복음화된 조국 통일을 이룩할 수 있게 하여 주셔서 주께서 주신 귀한 선물들을 선교대국, 경제대국, 안보대국의 귀한 선물을 잘 누리며 살아서 종래는 승리할 수 있도록 은혜를 다하여 주옵시고 소위 말하는 의료대란 대란 참으로 저희들 좋은 마음에 앞뒤를 가리지 못합니다. 주님 나갈 방향을 허락하시고 윤석열 대통령에게 지혜와 총명을 좀 더하여 주셔서 이 혼란이 안정되게 하여 주심으로 또 이 귀한 또 긴박한 순간에 보수 진영이 잘 단합되게 하여 주셔서 이 40선거를 통해서 승리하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은혜의 은혜를 다하여 주시옵소서. 참여한 우리 모든 회원들 건강의 복을 다하여 주옵시고 특별히 차강준 집사님 이렇게 몸이 많이 회복되고 감사합니다. 그 중심을 잘 아지오니 순수한 믿음 가지고 더욱 잘 증진해서 주님께 더욱 쓰임받는 귀한 아들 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. 함께하여 주실 줄 믿사옵고 감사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
아멘.